자, 이미지화 강의입니다. 요 가나다 같은 경우에는 알고 보면은 삼 단 논증인데 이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삼 단 논증이라는 것을 알기가 쉽지가 않죠. 삼 단 논증이 뭐냐면은 가랑 나를 조합하면은 다가 되는 거예요. 요거는 이 삼 단 논증 자체로 지문으로 출제도 자주 될 만큼 되게 중요하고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내용이에요. 기본적인 논리력을 가르쳐주는. 그런데 여기에서 어려운 게 있어요. 어려운 점이 하나가 있죠. 왜냐면 뭐냐면은 말이 어려워요. 언제나 우리는 지문을 만날 때 말이 어려워요. 그쵸? 그래서 이 말을 말 그대로 그대로 해석하려는 게 아니라 이미지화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이 이미지화가 뭐냐? 이미지화가 뭐냐? 볼게요. 자, 가 문장. 문장 가는 전제고 문장 다가 맞는 말이 되기 위해서 문장 나가 필요해요. 문장 나를 작성하시오. 이게 이것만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 단어 일 인 주식회사, 일 인 주주, 회사의 대표이사 이게 뭔지 여러분들 알고 있나요? 모르죠. 모르니까 그냥 모르는 대로 이건 그냥 이거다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일 인 주식회사에서 일 인 주주가 일 인 주식회사에서 일 인 주주는 A라고 해보세요. 그리고 회사의 대표이사가 된다. B라고 해보세요. 그리고 A죠, 이거는. 그리고 이거는 일종의 미지수지만은 C라고 합시다. 그쵸? 일 인 주식회사에서 일 인 주주가, 일 인 주주가 이런 식으로 보지 말고 A면 B다, A면 C다가 돼야 돼요. 그러면은 A는 C다가 돼야 되는데, 그쵸? 그러면은 A는 B라는 건 이미 나와 있어요. 그러면 이 가운데 문장은 뭐가 나와야 될까요? 같은 문장은 아닐 거거든. 그러면은 B는 C라는 문장이 나와야겠죠? 그러면은 이 나에는 어떤 말이 들어가느냐? 회사의 대표이사는 이게 B죠. 회사의 대표이사는 회사를 대표하는 기관이다. 이게 C죠. 그쵸? 그래서 A, B, B, C, A, C 관계가 된 겁니다. 이게 기본적인 삼 단 논증인데 이 말, 단어, 어려운 단어들로 포장을 해놓은 거고 이렇게 이미지화를 하면은 여러분들 쉽게 판별을 할 수가 있어요.